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굉장히 훤칠하고, 잠깐 언뜻 보니까 토이의 유희열을 닮았습니다. <laughs> 토이의 유희열과 우리 개그맨 유재석 선배님이 약간 중간 정도.
네, 네.
아, 어쨌든 굉장히 훈남이신데 저를 어쩐 일로 이렇게 불러주셨는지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등갈비집, 저희 특허받은 등갈비집이 있어서 저희가 꼭 한번 오셔서 한번 맛보시라고 이렇게 초대하게 됐습니다.
네. 오. 가게가 보니까 굉장히 깨끗한 것 같아요, 사장님. 가게 오픈한 지는 얼마나 됐죠?
네네. 네, 오픈한 지는 2달 정도 됐고요.
<laughs> 와, 얼마 안 됐네요?
네, 저희가 천안의 직영점으로 이렇게 오픈하게 됐습니다.
천안에 직영점이라 하면 그럼 다른 곳에 있다는 건데 어디에 있습니까?
네, 뭐 전국에 한 6개 정도 있고요.
네.
서울, 뭐 경기권 이렇게 있습니다.
오, 그래요? 그 다른 지역에 있는 데는 장사 잘 되나요?
네, 뭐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떤가요?
<laughs> 저희도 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픈한 지 2달인데. 네. 아, 알겠습니다. 또 사장님이 훈남이라서 여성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올 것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아유, 뭐, 네, 아유, 뭐.
아, 그죠? 아, 그죠? 오긴 오나 봐요. <laughs> 부정을 안 하시네요. 전구도 굉장히 좀 세련됐고 이 테이블도 자체도 굉장히 세련됐어요.
네, 네. 그러니까 기존의 등갈비집은 보통 구워 드시는 데가 대부분이잖아요.
야, 네. 맞아요. 연탄이나 이런 화로에 구워 먹죠, 직접.
네, 네. 저희는 구워 드시는 게 아니라 등갈비찜, 매운 양념을 통해서 하는 등갈비찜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맵기도 단계별로 조절이 가능하세요.
네. 아, 야, 이거 굉장히 3단계가 굉장히 <laughs> 피똥 한번 싸볼래.
네. 네, 굉장히 맵습니다. 네.
이거 약간 등갈비가 시비 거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피똥 한번 싸볼래. 막 시비 걸어서, 아, 막 도전하고 싶네, 막 그냥. 어?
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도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오셔서 3단계 주세요 사장님, 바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네. 오! 이야, 지금 보니까 우리 사장님이 연기하셨어요. 3단계 주세요! 막 이렇게 말씀하시나요?
아, 진짜입니다. 네, 네.
진짜 나가요? 야! 우와, 웬일이야! 대박! 또 되게 잘생겼어요. 아, 여러분 죄송, 어머, 저도 모르게 잘생겼다는 말.
잘생겼잖아, 잘생겼잖아, 잘생겼잖아.
딱 보니까 작업을 하고 계신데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 등갈비에 붙어있는 기름이랑 그리고 여기 막이 붙어있어요.
네.
등갈비 안쪽에 이쪽 막을 제거하고 이제 고기를 이제 드시기 좋게 썰어서 이제 삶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막이요. 아, 그래요? 고기가 삶은 다음에 그러면은 뭐 쪄서 나가고 이런 건가요?
삶은 다음에 이제 찜 요리 양념이랑 김치랑 당면이랑 양파랑 넣고 이제 조리를 해서 나가는 거죠.
네. 그 모든 일을 여기 우리 미남 주방장님께서 하시나요?
네.
아니, 이거 너무, 사장님!
네.
주방에 있기 너무 아까운 외모 아닙니까?
네, 그래서 네.
네. 아니, 제 생각에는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소스를 좀 맛을 볼 수 있을까요? 여기 보니까 아까 3단계가 저한테 시비를 걸더라고요. 피똥 한번 싸볼래. 좋았어, 도전을 받아주겠어. 3단계 한번 맛볼 수 있을까요?
아, 3단계는 이제 따로 조리를 해야 되는데 조리하기 전 양념.
네. 네, 조리하기 전 양념도 매운가요? 조리하기 전 양념도? 도전!
네. 근데 그렇게 드시면 근데 좀 매우실 거예요.
뭐죠? 그래요? 뭐 괜찮습니다. 이 정도쯤이야. 뭐. 일단은 처음 먹었을 때 단맛이 먼저 납니다.
네. 네네네.
많이 먹지 말라고 할 때 말을 들었어야 됐어. 이게 입으로 넘어가면서 맛이 점점 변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넣었을 때는 단데, 처음에 진짜 안 매운데 넘기면서 왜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네, 처음에는 맵지 않아요. 네.
뒤에 확 온다고.
네. <laughs>
아, 제가 왠지 피똥 싸려면 도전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정말 잠깐만, 갑자기 집에 엄마가 <laughs> 생각이 나가지고 눈물이 나고, 진짜. 와, 이게 그러니까 1단계인 거죠. 1단계와 2단계 사이?
네, 지금 그냥 드신 거는 드신 거라고만 2단계 드셨다고 보시면.
와, 2단계도 굉장히 화끈하고 이 스트레스가 풀릴 것 같아요. <laughs> 어머, 이런 모습 보여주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일단 저희 등갈비 찾아주시는 많은 분들한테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저희 특허받은 등갈비찜은 남녀노소 연령에 상관없이 모두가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등갈비찜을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잘하셨습니다. 특허받은 맛있는 등갈비찜 대박! 아주머니 이따가 연락처 좀 꼭 주세요. 오늘은 드디어 내가 소개팅하는 날. 우리 소개팅남에게 등갈비 뜯는 모습으로 나의 매력을 어필 좀 해야겠다. 근데 잠깐만. 등갈비집 가면 막 연기 이렇게 나가지고 막 못생겨 보이고 이러잖아. 가뜩이나 못생겼는데. 어디 분위기 좋은 그런 등갈비집 없을까?
네, 여기 있습니다. 깔끔하고 예쁜 저희 등갈비집입니다.
깜짝이야. 쑥 들어와서 놀랐어요. 정말로요?
네.
그리고 여기 특별한 게 있다면서요?
네, 저희는 특허받은 양념으로 만든 등갈비집이고요.
어? 네.
저렇게 보시면 매운맛이 단계별로 조절이 가능해요.
어머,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내 소개팅남이었으면 좋겠다. 올해 시집 갈 수 있겠어요. 우리 맛있는 등갈비 먹으러 오세요!